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박사 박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 바로 카나리아 바이오인데요. 자, 이 종목 엄청나게 주가가 빠진 다음에 바닥 한번 다지고 최근에 2영업일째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15% 넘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러한 흐름들 언제까지 이어질 거고 앞으로 주가 흐름 어떻게 흘러갈 건지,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하고 물타기 언제 해야 되고 매도해야 된다면 언제 매도해야 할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단타 종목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이 이벤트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당일 매수한 종목은 당일 매도하는 걸 원칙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릴 위험 전혀 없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까지 3%에서 10% 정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오고 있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자, 직장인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혹은 교대 근무나 야간 근무, 현장일 하시는 분들 누구든지 상관없습니다. 자, 누구든지 상관없고 장중에 30초에서 길어봤자 한 3분 정도, 딱 요 정도의 시간만 할애하실 수 있다면 누구든지 따라올 수 있고요. 자, 그렇게 쉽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제가 매수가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매도가 잡아드립니다. 자, 그리고 매수할 때 매수 되시면 제가 목표가도 잡아드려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매수가 다 되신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고 볼일을 보시거나 주무시면은 알아서 매도가 체결되고 이게 수익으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왔고요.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모두 따라오셨어요. 모두 다 이 수익으로 얻어 가셨고요. 자, 이 단타 관심 있으신 분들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054-3948, 좀 작게 적어놔서 안 보이실까봐 여기 큼지막하게 적어놨습니다. 010-5054-3948 여기로 문자 7이라고 딱 행운의 숫자 7 보내주시면 제가 이 단타 이벤트 안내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들 안아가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나중에 텔레그램 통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지 직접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판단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카나리아바이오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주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건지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일단 주가는 당분간 상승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 카나리아바이오 여기에 지금 이제 CB 전환사채라고 하죠. 이 전환사채를 이용한 세력들, 이 세력들조차도 지금 현재 이 종목에 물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카나리아바이오 임상 3상 중단 권고를 받았죠. 이 오레고보맙에 대한 임상 3상 중단을 권고받았는데 이게 뭐 권고니까 진행해도 된다 막 이런 말들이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진행해도 되는 거 맞습니다. 자, 하지만 본인들이 3상을 진행한다고 해서 이 결과가 좋게 나올까요, 여러분들? 자, 3상 중단 권고를 받았다는 얘기는 이 무용성 평가에서 이미 효과가 없다는 게 드러난 거예요. 효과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효과 없는데 지네가 진행해봤자 뭐 하겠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임상 3상 중단 권고를 받으면은 대부분 다 중단해요. 이게 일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과거에도 많은 바이오 기업들이 임상 중단 권고를 받으면 다 중단했어요. 아마 뉴스 기사들 많이 찾아보셨을 건데, 뉴스 기사들 보시면은 뭐 카나리아 바이오 측에서는 임상 3상을 진행하기 위해서, 다시 진행하기 위해서 뭐 이의 제기를 준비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DSMB 한 국가의 규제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이 이의 제기할 수 있는 절차가 없어요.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었다면 과거에 임상 중단을 권고받았던 다른 국내 바이오 기업들 다 이의 제기했겠죠. 자, 이 절차 없어서 이의 제기 못해요. 자, 그리고 카나리아 바이오 현재 자본 상황 어떻죠? 자본 잠식이죠, 거의. 게다가 현재 투자자 인식들 어떻죠? 안 좋아요. 이런 상황에서 임상 3상 강행하고 그럼 돈과 시간 들겠죠. 자, 그래봤자 결과 안 좋게 나올 게 뻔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부정적 인식 확산되고 주가는 더더욱 빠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면은 임상 중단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임상 중단되면은 이 오레고보맙이 무형 자산으로 좀 집계가 돼 있었는데 이게 앞으로 손상차손으로 처리가 됩니다. 자, 이 말이 뭐냐? 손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결손금 규모 약 2천억대에서 4천억대까지 불어납니다. 한 번에 불어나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완전 자본 잠식에 빠지고, 완전 자본 잠식은 바로 상장 폐지 요건에 해당이 됩니다. 자, 3월달 뭐 있죠? 상폐 시즌이죠. 자, 게다가 현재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모회사 카나리아 바이오엠, 카나리아 바이오엠, 이제 과거에는 두올물산이라는 회사였는데, 자, 여기 KOTC라는 장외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이 장외시장에서도 상장 폐지 확정됐습니다. 쫓겨난다는 거죠. 그리고 막 최근에 뭐 카나리아 바이오 나한익 대표이사직에서 물러나고 사외이사였던 유병우를 대표이사로 앉혔다, 막 이런 기사 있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눈속임이에요. 자, 카나리아 바이오가 여러분들 두 개가 있어요. 지금 여기 상장이 되어 있는 이 카나리아 바이오 상이라 쓸게요. 같은 이름의 비상장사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얘가 이 회사의 모회사예요. 여기에는 두 개 다 나한익 대표가 앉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나한익 대표가 유병우를 앉힌 거예요. 자, 유병우는 원래 누구였냐? 사외이사였어요. 여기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의 사외이사였는데 이 사외이사 해임시키고 여기에 대표를 앉혀버린 거예요. 자, 그리고 나한익 한동안 잠적했었거든요. 자, 이동안 이때 뭐 했게요? 이거 준비하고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 유병우로 대표 바꿨으니까 앞으로 좋아질 거다, 이렇게 눈속임하고 언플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이런 짓까지 하고 있냐? 이미 이 세력들도 잔뜩 물려있고 어떻게 해서든 주가를 끌어올려서 탈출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는 더 이상 재료가 없잖아요. 재료가 없기 때문에 일단 대표이사 바꾸고 앞으로 좋아질 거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동시에 자회사들, 특히 이 헬릭스미스랑 세종메디칼 다 지분 구조로 얽혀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를 사용하고 그걸로 지금 주가를 올리고 있는 거예요. 자, 헬릭스미스 지금 주가 30%, 다시 말해서 상한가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은 뻔해요.
현재 헬릭스미스는 임상 3상에 성공했거든요. 자, 이거를 바탕으로 주가 끌어올린 다음에 헬릭스미스와 세종메디칼 이쪽에서 CB를 발행하거나 유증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돈을 갖고 온 다음에 카나리아 바이오에 넣을 거예요. 혹은 카나리아 바이오 M에 넣겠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넣거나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서든 완전 자본 잠식을 피해 간 다음에 3월달에 있을 상폐를 피해 가려고 할 겁니다. 자, 어찌됐든 이 3월달에 있을 상폐 시즌 요것만 한번 피해 가면은 기회가 생겨요. 세력들은 이걸 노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앞으로 주가 흐름 간단하죠. 일단 상황 자체는 나쁩니다. 상황은 안 좋은데, 자, 그렇다고 주가도 나쁘냐? 아니죠. 주가 이미 바닥 찍었고 세력 입장에서도 올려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주가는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주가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들 대응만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 하신 다음에 수익으로 바꿔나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영상 봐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깜짝 선물 갑자기 준비했는데요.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깜짝 선물이 뭐냐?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대박 히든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 5년 매집을 했었는데 주가가 무려 40배가 올랐습니다. 정말 엄청난 종목이죠. 자, 근데 여기 윗꼬리까지 계산하면은 약 41배예요, 여러분들. 엄청 많이 올랐어요, 진짜. 자, 근데 현재는 이때보다 더 긴 기간, 약 8년 동안 매집을 했는데 이 추정 세력 자금만 2천억이 넘어요. 자, 그래서 과거보다 더 높은 수익률, 이것보다 더 높은 4,500% 이상, 최소가 45배예요, 여러분들. 45배 이상 급등이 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자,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 종목 반드시 궁금하셔야 돼요. 받아가셔야 되고요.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010-5054-3948 제 번호로 히든 종목에 H라고 알파벳 딱 한 개, 요것만 딱 한 개 보내주시면 제가 이 히든 종목, 종목명 보내드릴 거니까 매수가도 잡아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종목명 매수가 다 잡아드리니까 꼭 받아가셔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비중을 한 10%만 잡아보세요. 나중에 후회하실 수도 있는데 비중 한 10%만 잡아보시면은 아, 이 종목이 왜 오르는구나 하고 체감이 되실 겁니다. 반드시 받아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대응을 위해서는 가장 필수적인 자료 중 한 개죠. 자, 투자 전략 리포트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자료를 이용하신다면 여러분들 기술적 분석에 대한 모든 걸 배우실 수 있는데요. 자, 앞으로 예상이 되는 다양한 패턴들을 분석을 해서 상승과 하락에 따른 안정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자료입니다. 자, 여러분들 대응을 위해선 반드시 봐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모든 패턴들이 정리가 되어 있고 이 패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 하신다면 카나리아바이오 수익으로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자, 당연히 대외비 자료니까 여러분들 혼자만 보셔야 되고요. 자, 이 자료에서는 세력들의 평단가도 계산할 수가 있어요. 자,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면 뭐가 좋냐? 자, 매집 기간, 세력들이 자금을 좀 갖고 올 텐데 이게 자금이 들어온 구간, 이걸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고 계산도 가능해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목표가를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얘네랑 비슷하게 사서 비슷하게 팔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주식 투자에 아주 기본적이지만 가장 해야 되는 이 방식을 여러분들이 실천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향후 전망 및 상승과 하락에 따른 전략도 여의도에서 가장 빠르게 정보를 입수한 다음에 대응 전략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보셔야겠죠. 특히 이거 증권사 자료라서 여러분들 반드시 보셔야 돼요. 게다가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주에 대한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상장 전 pre IPO 단계에서부터 이 기업들에 대한 정보와 향후 상장 일정까지 모두 다 파악하실 수 있고, 그 종목들의 공시, 호재 및 악재, 매매 전략까지 모두 다 미리미리 준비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투자 심사 보고서가 나왔을 때부터 미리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 반드시 보셔야 되고요. 자, 이 자료는 증권사에서 저도 받아오는 자료이기 때문에 절대로 외부로 유출하시면 안 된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이 자료 반드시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수익 지금보다 플러스 15%씩은 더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자, 이 자료 어떻게 받아가냐? 010-5054-3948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리포트라고 보내주시거나 혹은 리포트 알파벳 R로 시작하죠. R 둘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문자 딱 한 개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리포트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근데 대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실시간으로 도움을 받는 거겠죠. 자, 그래서 가장 좋은 게 뭐냐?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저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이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시고요. 자, 심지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 뭐 푸른저축은행 13,600원 이하로 매수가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단타 진입하겠다 말씀을 드렸고, 자, 2분 만에 목표가 잡아드렸습니다. 바쁘신 분들 매도 걸어놓고 볼일 보셔라 말씀을 드렸고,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 조금 더 높게 잡아보겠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푸른저축은행 목표가 13,900원 달성하면서 2.5% 수익 만들어 드렸고, 조금 더 실시간 대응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은 목표가 14,300원 잡아보겠다 또 달성하면서 5% 수익 만들어 드렸어요. 자, 그리고 혹시 몰라서 매도 아직 못하신 분들 계실까봐 현재가로 전량 매도하셔라. 14,400원에 전량 매도하셔라. 시장가로 체결하면은 체결 안 될 수가 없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왜냐면 이미 14,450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시장가로 던지면 무조건 14,400원 이상에서 체결이 됩니다. 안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바쁘신 분들이나 아까 못 보셨던 분들 모두 다 매도가 되면서 5%에서 최대 7%까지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팔자마자 바로 무섭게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요. 자, 이게 바로 오늘 2월 5일, 2월 5일이죠. 오늘 있었던 일이에요, 여러분들. 뭐 이거 말고도 이런 식으로 CCS 대응 리포트대로 대응하셔라. 제주반도체 여전히 21선 깨지 않고 있다. 매도 금지 유지해달라. 이런 식으로 다 대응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이러한 대응들, 수익들 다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자, 제주맥주 905원 이하로 제 매수 추천 나갔었는데 919원 이상 매도 나갔죠. 이거는 종가 베팅 했었어요. 자, 시초가에서 거의 매도했었죠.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고 있고, 그 밖에도 이런 식으로 현대힘스 제가 신규 상장주 청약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잡아드려요. 대응 전략 전달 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은 쉽게 쉽게 여러분들 다 가져가실 수 있고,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안 지켜진 게 한 개도 없죠. 자, 제주반도체 제가 영상을 작년 12월 24일부터 찍어드렸는데 제주반도체 제가 이때 반도체 호황 다시 오니까 지금 쓸어 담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주가가 5,000원에서 6,000원이었습니다. 자, 지금 최고가 38,000원 돌파했었죠. 450%가 넘는 수익 만들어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20만원 이상 매도, 수익률 약 296% 달성, 약 300%죠. 자, 이거 11월 17일 날 5만 300원 이하로 매수 추천 나갔죠, 여러분들. 매수 나갔다가 1월 22일 날 매도가 나간 거예요. 약 두 달 만에 300% 가까이 수익 만들어 드렸고, 자, 이거는 현재 저희 텔레그램에서 진행 중인 그 스윙 종목이에요. 스윙. 단타 말고. 자, 단타는 하루에 3에서 10% 정도 이런 수익들 지속적으로 만들어 드리고 있고, 이러한 스윙 종목들 이거 합쳐보시면 합산 수익률 1000%가 넘어가죠. 자, 1000%가 넘는 수익들의 단타 종목 수익률 플러스 알파로 이런 수익들 여러분들이 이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저 박 대표와 함께 하신다면은 다들 가져가실 수 있는 수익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수익들 반드시 챙겨 가셔야 되고요. 자, 010-5054-3948 이쪽으로 텔레그램에 T, 알파벳 T 한 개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누구나 텔레그램 무료로 들어오셔서 저 박 교수와 함께 수익 쌓아나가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서 수익들 얻어가세요.